여러분 안녕, 예서입니다. 오늘은 좀 벽에 기대서 저의 근황을 전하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저의 침실, 침대, 이불 속입니다. 제가 요즘 잠을 너무 많이 자요. <laughs> 잠이 너무 많이 오고 진짜 무기력하고 밖에 안 나간 지가 4일? 5일? 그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이유는 그냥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이 없고요. 저도 이유는 잘 사실 알긴 하는데 <laughs> 그냥 여러모로 기분이 안 좋고 밖에 나가면 소음이 많이 들리고 거슬리는 소리들이 많고 또 몸에 힘이 없어가지고 금방 체력이 지치고 눈도 빨리 감기고 그래서 밖에서는 물론이거니와 집에서도 거의 잠만 자는 형태입니다. 얼마 전에 병원을 다녀왔구나. 내가 며칠 전에 나갔구나. 병원을 다녀왔었는데 가서 제가 너무 졸리다고 24시간 중에 20시간을 잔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일단 졸린 성분이 아무래도 약에도 들어가다 보니까 약을 한번 조절을 해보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조금 졸린 약을 좀 조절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은 쉽사리 안 움직이고 여전히 잠이 오더라고요. 어느 정도의 이 사이클이냐면 밤에 8시에서 10시 사이에 자요. 그러면 2시, 3시, 4시 사이엔 깨거든요. 그러면 <laughs> 4시쯤 이제 일어나서 한 30분, 40분 뒤척이다가 다시 자서 다음날 두세 시까지, 오후 두세 시까지 자고 그럼 또 일어나서 밥 먹고 할 거 하다가 8시에 또 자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일상생활이 안 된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저는 또 영상도 찍어야 되고 일도 해야 되는데 화장할 힘도 없고 지금은 베이스는 또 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laughs> 카메라 앞에서 얘기할 힘도 없고 밥도 겨우 먹고 식욕은 떨어지진 않았어요. 근데 잠을 너무 많이 자다 보니까 먹는 시간도 아까운, 자고 싶은 진짜 제 생에 안 잔 잠을 몰아서 다 자는 것 같아요. 그동안 피로가 쌓여 있었던 건지 아니면 우울함 때문에 잠을 유독 많이 자고 있는 건지 운동 부족으로 체력이 딸려서 얼른 잠이 드는 건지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하루들을 보내고 계신가요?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저. <laughs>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다. 깨어있는 상태가 너무 괴로운 거예요. 깨어있는 상태. 깨어있으면 온갖 불안감과 우울함과 그런 것들이 밀려오는데 자면은 그게 없어지니까, 내가 느끼지 않아도 되니까, 한마디로 죽을 수 없으니까 자는 거죠. 그런 느낌이에요. 죽을 수 없으니까 잔다. 자고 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들고. 근데 그마저도 요즘에는 또 좀 시들시들한 게, 그러니까 통하지 않는 게 악몽을 꿔요, 이제는. 제가 예전에도 악몽을 꾼다는 브이로그 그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 악몽들이냐면 피 터지고 제가 도망을 계속 쳐야 되는데 꿈쪽에서 달리기 느린 거 아세요? 그렇게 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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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간 장기매매 하는 사람들에게서 도망을 쳐야 된다거나 되게 어떤 상황을 벗어나야 되는데 다리가 안 따라줘서 결국 그 사람들한테 잡힐 때쯤 깨고 이런 식으로 되게 어딘가를 탈출해야 되는 꿈을 많이 꿔요. 아니면 피가 팍팍 터지는 살해 현장이라거나 그러면은 몸도 되게 힘들고 깨면 기분도 되게 안 좋죠. 또 두려운 건, 내가 이렇게 계속해서 일을 해나갈 수 있을까? 나 완전하게 사회생활 같은 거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래도 이제 나이가 제가 적은 나이도 아닌데 그런 것들을 이런 몸과 마음과 그런 상태로 맨날 이렇게 졸리고 생각 없이 자는데 잘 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도 있고 되게 무기력해요. 그냥 다 귀찮고 밥 먹기도 귀찮고 진짜 하나의 챌린지를 하루에 하루에 여러 가지 챌린지를 하듯이 저한테는 밥 먹는 것도 도전인 것 같고 씻는 것도 도전인 것 같고 그냥 자는 거 말고는 다 도전인 거예요. 그래서 마음 아픈 나날들 보내고 있습니다. 백수가 되면서 그런 증상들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제가 활력을 찾을 수 있을지. 물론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저에게 가벼운 산책을 해봐라, 운동을 해봐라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요. 특히나 저는 춤을 또 추는 사람이니까. 근데 진짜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요. 이 손 하나 이렇게 드는 게 1톤 트럭 드는 것 같은 그 정도의 무거움이고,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이제 좋은 분들과 산책을 하는데 그것조차 몸 상태가 좋지 않고 졸리고 너무 몸이 무거워가지고 가지 못했어요. 한 며칠째 그런 생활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할 말도 잘 생각이 안 나요. 영상을 찍기로 결심은 했는데 어렵사리. 그래서 저는 이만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